안녕하세요. 정가연 사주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블랙핑크 리사양 사주를 보겠습니다. 2021년 현재 25세입니다. 생일이 97년생이에요. 자, 소띠입니다. 자, 리사양 사주를 보니까 정축년생인데 월은 계묘월이고 일주가 무진일주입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일주 자체가 뭐가 됩니까? 홍염살이죠. 끼가 많고 웃을 때마다 막 이렇게 예쁘게 웃는 그런 얼굴을 갖고 있는 거죠. 자, 무진 자체가 재물복도 많고 연지에는 지금 아주 재물을 무지무지하게 벌라는 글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 글자가 축입니다. 자, 천간에 무게 합되면서 정재와 합도하죠. 자, 사주 자체에 지금 사유축해서 도화는 연간에 떠 있고 지지에는 뿌리가 없습니다. 도화가. 그리고 신자진의 유금, 도화도 없지만 진 자체가 홍엽이네요. 시지를 모르니까 일단은 끼가 있고 이쁘장하다라는 것은 저 진토 때문이다라고 지금 볼 수 있고요. 그 홍염살에서 뜬 계수가 정재니까 또 제니양처럼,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본 누구 사주처럼 정재가 홍염에서 나왔으니까 몸이 예쁘다, 얼굴이 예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얼굴과 몸이 재산이다. 자, 지금 계묘월이니까 월지 묘를 봤더니 참 계절이 싱그럽죠. 참, 뭐라 그래야 되나? 그 새싹이 한참 무성하게 자라나서 막 풀이 우거지는 그런 계절이니까 아주 생기가 그냥 엄청나게 좋은 그런 사주죠. 거기에 무토고 일지에 진토까지 깔았으니까 목기가 충만하다. 인기를 끌 수 있다. 자, 리사 씨가 태국 출생이잖아요. 태국 출생이니까는 자, 보니까 연주가 사유축 금국이고 월은 해묘미 목으로 이루어졌으니까 금목이 상충하죠. 그러니까 태어난 곳을 떠나서 타국에서 활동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자, 언제 한국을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봤더니 13세 대운이 벌써 사가 왔어요. 사가 와서 사유축해서 금국을 이루면서 월주하고는 충대는 관계니까 이때 해외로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 해외로 이동을 하죠.
지살. 일을 벌써 이렇게 어린 나이에 시작을 합니까? 지살이 오네요. 록도 오고 돈벌이가 이때부터 시작된다. 그리고 여기 지금 3대 운부터도 이미 또 홍염이 오고요. 도화도 옵니다. 이때 이미 어렸을 때부터 막 이렇게 끼를 발산하고 다니면서 이쁨을 많이 받고 자기의 재능을 살리는 그런 운입니다. 이미 13세 이전부터네요. 대부분 아이돌로 성공하려면요, 이렇게 다 13세 뭐 14세 이전에 이미 막 오디션을 보고 어느 대회 나가서 뭐 상도 타고 막 이러는 아이들이 일찍부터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이돌이 되려면. 그러니까 10세를 전후한 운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이게 이미 홍염 때운이고요. 이때 허자로 유가 오니까 도화살이 온 거죠. 여기 반환이 이미 일단 이 제국귀인, 태극귀인 뭐 이런 반환이 연재 있어요. 재복이 엄청납니다. 돈 욕심도 많았군요. 어렸을 때부터 내가 돈 많이 벌어야지 뭐 이런 욕심. 그리고 을사대운은 이제 활동 범위가 넓어진 거고요. 지금 25세니까 지금 23대운에 들어왔네요. 병오대운에. 도화대운입니다. 그죠? 사유축의 오도화. 드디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도화가 이 오에서 뿌리를 얻었습니다. 더욱더 예쁘고 더욱더 끼를 발산할 수 있는, 거기다 병화까지 왔네요. 이렇게 돼서 더 좋은 운, 지금 을사보다 더 좋은 운이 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축오 원진이 끼었으니 뭔가 재산 증식하는 과정에서 무슨 실수를 좀 하려나 싶네요. 어, 투자를 했는데 뭐 겁재는 아니니까 상관은 없겠습니다만. 근데 이제 이게 귀문이네요. 아니군요. 오히려 더 좋아집니다. 재물복이 이때. 음, 더 좋습니다. 아마 뭐 건물 사거나 뭐 집 사거나 한 그 부동산이 그냥 올라가나 보죠. 뭐 시세 차익을 많이 노릴 수 있을 만큼 시가가 많이 올라가나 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운도 아주 발전할 수 있는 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리사 양 사주를 봤습니다. 자, 정가연 TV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리사 양 사주를 봤습니다. 정가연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